안녕하세요. 여기는 만물입니다. 오늘은 동해안 물건이든 서해안 물건이든 그다지 많이는 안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저희 집에 있는 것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골뱅이에요. 골뱅이가 28,000원 합니다. 며칠 만에 홍게가 들어왔죠. 육미인데 씨알이 그다지 잘지는 않아요. 뚜껑을 열면은 바글바글하게 잘 살아있죠. 17,000원 합니다. 병어는 구미가 35,000원, 신미도 35,000원 합니다. 요거는 덕자병어라고 합니다. 씨알은 큽니다. 오늘 오징어가 그다지 많이 안 들었습니다. 오징어가 5만원 하네요. 어제보다는 가격이 좀 올랐죠. 청어 보세요. 청어가 14미가 2만원씩 합니다. 요즘 청어 가격이 내리지가 않습니다. 선도는 좋죠. 씨알도 대짜고 젓가자미죠. 마리당 4,000원 머리 4만원 합니다. 선어는 그날그날 물건 가격이 다 틀립니다. 어제 오징어가 4만원 하다가 오늘은 5만원 할 수도 있고 6만원 할 수도 있습니다. 이면수는 신미가 2만원 합니다. 날치라고 하죠. 13,000원 합니다. 28,000원 합니다. 중국산 낙지죠. 2kg가 25,000원 합니다. 아직까지 신경은 살아있죠. 참소라예요. 참소라가 10kg가 키로에 4,000원대 4만원 합니다. 소라고동이라고 하죠. 씨알은 잔데 양은 많습니다. 4만원 하는데 거의 10kg 가까이는 나오겠네요. 잡으라고 왔습니다. 2만원 합니다. 고등어를 잡으면서 들어온 칼치예요. 먹갈치인데 마리수는 잘 모르겠네요. 70마리 가까이는 나올 것 같네요. 45,000원 합니다.
요거는 통영거입니다. 75,000원 합니다. 황색이 보세요. 씨알이 크죠. 밑에 씨알은 좀 잘다고 봐야 되겠죠. 선도는 좋습니다. 55,000원, 17kg 나갑니다. 간재미도 쌉니다. 30마리 정도 나오는데 25,000원 합니다. 얼음돔이죠. 갈치. 오늘은 붕장어가 좋습니다. 키로에 12,000원대, 씨알은 특대입니다. 오늘은 주로 먹갈치가 많이 들어왔어요. 부산 먹갈치가 가격이 저렴하지만은 씨알은 크지가 않네요. 45,000원 합니다. 70마리 가까이는 나올 것 같아요. 참소라는 키로에 4,000원대예요. 물건이 오늘 다양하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네, 여기에서 만물 소개를 마치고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